압도적인 속도와 최고의 크리티컬, 근접 공격의 리스크를 보완해주는 높은 방어력과 피격기 위상변화, chaser와 평타, 쇠패, 준수한 기본기를 가졌던 퓨어 딜러 이 직업 배틀메이지는 2019년 최다 꼴찌 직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젠 아니죠. 오늘 영상 주제 킹짱 배틀메이지입니다. 사실 이상해도 너무 이상했습니다. 모든 테라인들이 숭배했던 강력한 존재들, 최초의 13사도였던 태아나의 힘을 사용하는 직업, 그 미지의 힘을 다뤄 사도화를 하는 배틀메이지가 1년 가까이 꼴찌였다는 것이 사실 말이 안 됐죠? 그래서일까요? 태아나와 사도화의 힘을 융화해서 전장의 여신 프레센시아로 변신한 배메는 오랜 기간을 웅크린 잠룡이 비상하듯 보란듯이 최상위권으로 날아올랐습니다. 배메는 어떻게 강캐가 된 걸까? 배어강. 사실 이 직업의 패치는 알게 모르게 계속되어 왔었습니다. 쓰레기 같았던 leveling 효율의 개선으로 캐릭터의 근본을 다져놓은 상태에서 근접캐 중에서도 생존력과 기본기 성능만큼은 준수한 편이었던 배메에게 최고의 필드 상시 딜링 방식의 시로코가 찾아와서 그야말로 메타바를 타게 된 것이죠. 이것만 했어도 알아서 올라갔을 직업인데 네오플은 뭐가 불안했던 건지 작정하고 올려주려고 했던 것인지 해리포터에서 죽음의 성물, 아서왕의 엑스칼리버, 라이토의 데스노트, 소환사의 쿠르타 에체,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하여튼 이런 엄청난 치트급의 무기, 짤딜과 폭딜 모두를 강화하는 어나이얼레이터를 내려줬죠. 또 마치 이 무기를 상정하고 만든 듯한 최고의 탈리스만 홈런 퀸과 유일한 데미지 증가량 15%의 사도광림 칭호 플래티넘 30레벨은 모든 맛이 한데 어우러진 비룡의 황금볶음밥처럼 배틀메이지에게 무식할 정도로 높은 성능 상승을 가져다줬어요. 이런 미친 시너지 덕분에 원래도 미친 데미지를 보여주던 쇠패, 다른 직업들, 그리고 배메들조차 진각성에서는 당연히 상향 못 받을 줄 알았는데 10% 상향을 받아냈어요. 아니 오형짱님, 비진각 보정이 15%니까 쇠패 10% 상향은 오히려 하향이죠. 이런 쓰레기가 그럼 소환사 6%는 뭔데? 어쨌든 그 사기 스킬이었던 쇠패마저도 10%, 다른 주력기들은 당연하다는 듯이 소환사 상향폭의 3배 이상인 18.6%를 상향받으며 역대급 대폭 상향을 받아냈고, 불편하던 auto chaser 자동 시전, chaser buff와 왕chaser 상시 적용, 쇠패 범위 준 발도급 상향의 후딜 캔슬, 변신기 지속시간 대폭 증가, 이런 편의성 상승까지 같이 해주니까 배메의 성능 당연히 날아오를 수밖에 없었겠죠. 예전에 극악의 제자리 평타, 극한의 chaser 사출도 지속적인 비중 감소 패치로 딜 지분도 크게 줄어서 조작 난이도도 이제 정말 쉬워졌으니 원래 우월했던 생존력과 빠른 속도, 슈화, 변신, util, 그리고 이번에 강해진 성능까지 더해져서 그야말로 사기캐 라 불리는 최상위권 딜러로 거듭날 수 있었던 것이죠. 여기에 크릿 달리는 찐따 직업들은 감히 선택도 못할 신규 스탯마부 어벨신 배메는 진짜 부담 1도 없이 다 박을 수 있다는 것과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보통 직업들에겐 정말 크게 부담스러운 양날의 검, 지혜산물, 퍼컨과 무화를 거의 페널티 없이 쓸 수 있다는 것 역시 이 직업의 성능을 극대화한다고 생각해요. 2019년 하위권, 그 중에서도 바닥인 꼴찌 최다 직업, 정말 고생 많았던 배틀메이지를 네오플이 이렇게 상향시켜준 것은 지금은 똥캐라도 참고 견디면 언젠가 날아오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었을까요?
미안하지만 불가능합니다.
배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진각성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 아무거나들에서도 제2의 배메가 나오는 기적이 일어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